이번 강의에서는 우리가 평소에 자주 하는 실수를 한 가지 지적을 하려고 해. 어, 이 문제 자체가 수능 문제 그대로 나왔던 건 아니고, 어, 원래 수능 문제는 어, 확률의 극한을 계산하는 문제였는데 그 극한을 계산하는 과정에서 이 계산이 잠깐 필요했던 문제야. 음, 그래서 이 문제를 요, 요 부분을 딱 보는 순간 아, 요거다 싶어갖고 아주 간단하면서도 우리한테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말 잘 설명할 수 있겠다 싶어서 내가 딱 발췌를 해서 넣은 거지. 음, 이 문제를 계산을 한다고 하면 보통 어떻게 계산하니? 어, 계산한다고 하면은 이거를 얘를 이제 이렇게 항을 두 개로 분리를 할 거고, 어, 요렇게 분리를 하고 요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떻게 돼? 이 부분을 계산을 해보면은 n은 밖으로 이렇게 시그마 밖으로 빼낼 수 있고, 이 식은 k에 대한 식이고 n은 상수로 볼 수 있으니까 요렇게 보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어떻게 되지? 이 부분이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된다. 어, 근데 여기서 이제 얘는 어떻게 돼? 여기서 얘가 n이지 n. 그래서 n 곱하기 n이라서 n 제곱이 된다. 음, 그러니까 요거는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n 제곱 빼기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되니까 이분의 n의 n 마이너스 일이 된다. 내가 조금 빨리 계산을 했는데 잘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어, 한번 이해가 안 되면 포즈하고 천천히 각자의 속도로 한번 계산을 해봐. 됐나? 어, 보통 이렇게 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문제는 어, 더 근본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어, 이렇게 복잡한 시그마의 성질을 쓸 필요가 없는 거거든. 지금 이 문제를 풀 때 우리는 어떤 성질을 썼냐면은 수열 두 개가 있다면은 수열 두 개가 이렇게 있다면은 이 시그마는 어떻게 하냐면은 수열의 수열을 따로따로 합을 구한 다음에 마지막에 더해줘도 된다. 뭐 이런 성질을 쓴 거고, 또 하나 쓴 성질은 뭐냐면은 어떤 상수 L이 있어서 이렇게 돼 있더라. 그럼 이 상수 L을 시그마 바깥으로 빼내서 이렇게 할 수 있더라. 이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지금 푼 거야. 그지? 어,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푼 건데, 근데 사실은 시그마의 정의 자체를 생각을 해보면 이 문제는 훨씬 간단하게 접근할 수가 있다. 무슨 소리냐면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n 마이너스 k가 있는데 얘를 한번 풀어서 써보자. 시그마의 정의대로 한번 풀어서 써봐. 풀어서 써보면 여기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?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이 넣으면은 엔 마이너스 이가 되고, 이렇게 쭉쭉쭉 줄어들어서 마지막에 얼마가 돼? 여기다 n 넣으면 영이 되지. 그러니까 일 더하기 영이 되는 거다. 오케이. 이렇게 되겠네. 어, 그럼 최종적으로 이거를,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? 이거는 사실은, 아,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정수를 다 더한 건데, 영은 있어야만 하니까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자연수의 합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, 그래서 어떻게 돼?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k를 다 더한 거다. 이건 어떻게 돼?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이 된다. 그래서 결국은 동일한 결과를 얻는 거고, 어, 이 문제는 문제 자체가 워낙 간단해 갖고 어, 뭐 이렇게 푸나 저렇게 푸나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이런 게 누적이 되면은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큰 차이가 된다. 어, 그래서 어, 별거 아니지만 항상 문제를 풀 때 무작정 공식을 막 계산하려고 하지 말고 무작정 공식을 적용해서 막 풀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가장 근본적으로 한번 내가 정의를 이용을 하면은 더 쉽게 풀 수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 보라는 거야. 그게 오늘 강의 교훈이야. 여기까지 할게.